잘 먹겠습니다.
겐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얘네 지금 예측 못하는 것 같은데?
갔다 올게, 무찌야.
겐조 자꾸 공중에서 수영하고 있는데?
겁나가지고 심장이 콩닥콩닥 뛰어.
어떡해, 겁먹었어. 괜찮아, 겐조. 오빠가 데리고 있어. 쫄았어.
엄청 쫄았어 또. 얘도 공중에서 두 손을 모으고 있네.
<laughs> 우리가 가니까 겐조가 밖에서 엄청 낑낑거려. <laughs> 어떡해. 와, 죽다 살았어, 무치.
아! <laughs>
쭈빼기. 엄마 못 걸어간다.
신났어, 신났어. 아.
Somebody like me. Somebody like me. Wondering how to make a play all night, looking your way from out of sight, thinking I should ask if you're doing alright. You weren't easy, so hard to ignore. Pull up on your right, ask what you're drinking, ask what you like. Said you look good in the dim bar light, so damn cheesy. Who'd have thought you'd fall for somebody like me? When you asked my name, I panicked, so out of my league. And your body was so magnetic. Before I knew it, we talked, and I think about you, a cocktail. You told me that you've been waiting for somebody like me. Somebody like me. Somebody like me. Took you out and showed you the city. How you met somebody so pretty is what they said to me. That's what they said to me. Well, they told me I didn't stand a chance, yeah. Face value, heard you at a glance, yeah. But nobody ever asked if you could dance, yeah. Well, only one who did that was somebody like me. When you asked my name, I panicked, so out of my league. And your body was so magnetic. Before I knew it, we talked, and I think about you, a cocktail. You told me that you've been waiting for somebody, somebody like me. You told me that you've been waiting for somebody like me. You told me that you've been waiting for somebody, somebody like me. Somebody like me. When you asked my name, I panicked. So what am I leave? And your body was so magnetic. Before I knew it, we talked, and I think about you, a cocktail. You told me that you've been waiting For somebody like me.
다 샀어요?
문어랑 오징어도 있고, 생선, 한치.
응. 생선. So good.
제일 맛있는 한치. 이거랑 과일. 다 했어?
응? 응? 해쌍폭포. 엄청 큰 거.
재밌어요.
담아주세요.
음식 냄새 나니까.
아까 그때가 좋아.
그치?
답이나 일로 와. 썬다야, 조금만 먹어라, 조금만.
오빠, 오빠, 난 진짜 괜찮아. 나
그냥 먹고 싶은데 먹으면 돼. 그냥 이거 숟가락으로.
어때요?
짜다, 이거.
짜요? 되게 안 짜 보이는데?
설박이 짱 다른 데 엄청 좋아.
아, 무찌.
싫어.
무찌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이런 건 왜 이렇게 파는지 이해가 안 된다.
이거 그거 아니에요? 닭갈비?
맞아요.
치즈 닭갈비. 근데 난 이것도 맛있다.
이거?
음.
조금만 더 기울여주고.
니넨 정말 니네 둘이 아주 쌍벽을 이루는구나.
근데 이건 그냥 진짜 아, 내가 살짝 찍고 와야겠다. 아니면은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무게를 확 주게 되면은 그 다른 컬
목이 얼마나 늘어난 거야, 지금?
안 돼, 묻지? 못 먹어.
마마. 마마도 만져주는 거 좋아해요. 이렇게 덩치 커가지고는. 그치?
앉아, 앉아, 앉아. 코코 앉아, 코코.
오, 배고파. 코코. 세미. 옳지.
우리는 그래서
이거 그냥 먹을 거야. 다
우리 배추 있는데.
아니 이거 밥 이거 뭐예요?
아니 야 배추 그냥 이걸로 고기 넣어.
근데 씻어야 되잖아.
네 개?
어, 여기 두 개 하고 이거 플라스틱이라고 쓰지 말지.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어.
끓는 거에다가 넣지 말자는 거야.
이거 고기 건질 때만 쓰자 그럼.
그래, 뭐 할 때 싸? 일단 넣을게. 고기 넣을게요.
고기.
팍팍 넣을까?
좋아요, 좋아요.
팍팍 넣을게. 처음이니까 팍팍 넣을게.
네.
그 배추가 양배추 이거.
네. 배추다.
그냥 배추라고?
다른 고기 제가 빼놨어요.
이만큼씩만.
네, 좋아요.
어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빨리 빼야 돼.
이거 소고기 아니잖아.
소고기.
소고기야.
그럼 이게 소고기 아니면 뭐예요?
돼지고기인 줄 알았어 이거. 드세요.
네,
일단은 먹어보세요.
여기다가 좀 넣을까?
네. 자.
얘 쫄았어. 돼지고기 비주얼.
아, 그러고 보니까 약간 그렇긴 하다.
아니 이거는 소고기 같다? 근데 얘는 약간 돼지 같아.
이거 색깔 뭔데?
약간 삼겹살 같아요. 대패 삼겹살.
얘는
근데 얘도 <laughs> 얘도 그렇게
어? 아 그래도 얘가 더 선명해.
소 같진 않은데?
그나마 얘가. 이거는 진짜 아까 내가 먹은 도시락이랑 똑같은데.
진짜 무섭다.
이게 뭐라고 프리미엄?
응. 엄청 얇아. 이도 먹어주세요 그럼.
달라?
근데 한국 맛은 아니야. 아니 그냥.
한국을 찾지 마 여기서.
부드럽다며 그래도.
아 부드럽긴 한데.
응. 그래 색깔이 다르네 얘는.
좀 익하면 되겠다. 나는 무슨 뭐 별 떨어진 거.
하늘을 봐요. 잘 안 보여요 다리. 회 같아. 그렇지 않아? 저 그냥 퍼서 먹어도 돼요?
비주얼은 조금 다른데?
무슨 맛이지?
이 맛도 똑같아. 진짜.
아니 근데 닭죽 같은 맛이 나는데 달아.
아니야.
무슨 맛인데?
아니야, 졸라 달아요.
아, 졸라 달면 어떡해.
소금 좀 칠까?
어디 보자.
후추, 후추. 언니가 이거 가져왔네요. 혹시 몰라서?
네. 후추.
아 뜨거워.
뱉는 줄.
아 아까 됐는데 또 됐다.
후추가 안 나왔어요.
뜨겁다.
후추.
소금 조금 해도 될 것 같아.
아, 소금 있어요.
이건 닭죽 같다.
그치 닭죽 같지?
어.
근데 맛이 닭죽이 아닌데요?
되게 닭죽이야.
아니 닭죽 같아 맛이. 너 닭죽 알아?
알지? 닭죽 이렇게 안 달아.
나 이거
참기름 가져올 걸.
참기름이 있어.
나 약간 좀 엄청난 사람 같은데?
Gimme, gimme.
자꾸 나오는데 뭐가?
내가 maximalist라고 뭐라 하는 많이 넣지 말자.
응.
많이 넣으면 또 참기름밖에 안 나거든.
응.
아, 너무
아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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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다 넣어, 다 넣어.
아니야.
다 넣어. 이거 다 넣어.
이거 그럼 소금이랑 후추 다시 넣어야 될까?
어? 참 좋아졌어.
형님 죽 졸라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난 원래 죽을 안 좋아하는데.
씨, 안 속았어.
Much better.
Much까지는 아닌데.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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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뱉어.
옛말에 죽 써서 개 줬다 그러잖아. <laughs> 이거 애기들 밥이다 진짜 이거.
아니네.
할렐루야.
아, 그럼 훨씬 낫다.
이건 백종원 아저씨 와도 못 살리거든.
김가루, 김가루.
아, 김가루에 김치 있으면은
거기에 소금도 묻어있고.
김치 있어. 김치 있다. 우리 내일 김치 좀 먹으려고.
아니야, 이대로 끝내는 게 나아.
맛있어. 난 진짜 맛있어요.
그래도 좀 살렸다, 어떻게든.
그래요.
나 아까 그 닭도 괜찮은데. 응, 닭죽 그.
아니야, 소금 넣어서 그 단맛이 줄은 거야.
완전 프로즌
내 스타일이야.
뭐가?
뭐가 너 스타일이야?
참기름?
응.
그래, 그러면 그냥 다 만족시킨 걸로 하자. 난 후추가 넣어서 괜찮다고 생각했거든.
맞아, 후추 맛도 너무 맛있어.
다 잘했어.
응, 나는 세 개 다 넣어서 아주 좋다.
크기는
진짜 입술이 다들 <laughs> 윤기가 자르르해요.
근데 진짜 다 시꺼매가지고.
<laughs> 입술은 또 다 검해가지고 우리.
카메라를 찍으면 되게 안 이뻐. <laughs> 나도 지금 몰골이 거의 얼굴이 햇빛이야, 햇빛.
아니, 입술 색들이 다들 보래 왜?
그니까.
파파야는 다 잘라줘.
그래서 파인애플 두 개랑
한 통이 나오는 거야.
두 개가?
아니야, 하나, 둘, 세 개까지 나와요.
아까 한 통. 근데 온영이 아까 먹자 그래서 하나 먹었어. 거짓말을 못 하겠어.
뭐 나만 먹었나? 다 먹었네.
과반수 이상이었어.
잘했어, 잘했어.
파인애플 미쳤다.
파인애플 진짜 맛있다. 어.
근데 방금 겁나 달았는데 파인애플 안 먹고 이거 먹으니까 약간 안 달아졌다.
응, 맞아, 맞아, 맞아.
와, 이건 통조림에서 깐 거 같다.
그지?
맛있네.
진짜 맛있어.
아니, 이 나라가 파인애플이 진짜 단 것 같아.
아, 난 안 단 파인애플 많이 먹었는데 이건 진짜 다네요.
근데 이 비싸다. 한 통에 31,000원 비싼 거지?
비싼 거예요.
원래 만 얼마짜리지. 이 수박은 키로당 11,000 얼마짜리야.
파파야가 비싸긴 한데 질이 좋긴 해.
근데 과일 상태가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수박 한 통이 얼마야? 몇 킬로짜리인데 이거?
5kg짜리 5만 루피.
달아서 좋아.
맛있다.
어제 로컬 그런 데서 수박을 샀었는데 완전 오이였거든요.
오, 깜짝 놀랐어요.
색깔도. 진짜 우리 사기당한 거 아니야? 막 이랬는데 그 외곽에 흰색 부분이 한 40%까지 먹어 들어간 거예요.
오.
아, 근데 진짜 여기는 통으로 파는 건 진짜 심해, 심해.
복불복 졸라 심하다 진짜.
안녕. 안녕. 자, 마마, 부치, 겐조, 코코, 순이,
어머니. 어린이.
머니.
거기서 먹으면 하나 25씩인데.
신문지 깔고 하자.
네. 김치를 잘 조사야 돼. 오징어 투하. 저 손 씻었어요. 칼 저기 있어. 이 정도면 다 김치를 더 넣을까?
글쎄요. 나 무지 콩으로 먹고 싶지 않아.
무지야 재채기 한번 해.
안 돼.
에취!
안 돼, 안 돼.
재채기 한번 해.
옆에 마마 간다.
겐조는 그거 안 좋아하잖아, 언니. 양배추도 안 먹잖아. 마마야.
물지야.
뚜껑?
근데 그거 막아야 되는데. 앉아있어. 물지 너도 와. 물지 너도 와. 여기 앉아있어. 이렇게 앉아있어.
자.
코코가 감독하는 것 같아. 요리 경연. 코코 심사위원님.
코코의 시선이야. 이거 조심해.
어.
명절 같다.
네요.
진짜 덥네.
손을 씻고 와서 얘를 넣어줄게.
이렇게 하는 게 어때? 찐이죠?
뒤집을 수 있어요?
그게 지금 제가 사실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꽉 찼는데?
맞아요. 아니 이게 프라이팬이면은 그거 할 수 있는데.
뒤집을 거야?
응.
조졌다.
아, 아니야, 제발.
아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봐. 그래.
조그만하게 하지.
알았어. 원래 시행착오가 필요해.
응, 좀 꽤, 그렇게 해라. 네? <laughs> 야, 밥 먹자.
네?
왜? 기름을 더 많이 해야 돼.
알았어. 근데 왜 붙여야 돼?
우리 이거 시중으로 먹자.
우리 집은 그렇게 해.
우리
이거 그거거든. 김치볶음이거든.
볶음김치?
어.
튀김가루
시식하자 이거.
깨끗해 여기다.
왜 이렇게 흐물흐물하지?
저게 묽어서 그런가 보다.
어때요?
키친타올 어디 갔어요?
맛있어. 맛있어.
언니 먹어봐.
그 맛만 있으면 됐지.
맞아.
이거 처음에 불 완전 올려놓고 했어야지 바삭한데.
모양을 갖춰간다.
점점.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돼, 앉아있어. 앉아, 코코. 무치씨 나와주세요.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 이렇게.
명절샷이요?
어.
아, 명절샷이고 진짜.
운이 빠져.
진짜 배고파요.
<laughs> 잘해.
무치.
이제 무슨 전 같아.
응, 아니지. 짠. 짠.
어디서 난 잔이야?
이거 위스키 잔.
너무 귀여운데?
와, 소맥이다 위에.
난또 다 봤어?
아니, 물어보기 전까지 너무 저기에 집중하고 있었어.
한 입 먹고 싶어.
아까 얘 빡빡 쳤는데, 그지?
응.
이렇게 또 쳐봐. 딱, 딱.
근데 도저히 손이 닿지 않아서
하늘을 날 수 있어.
상만이 형이 여기 와서 저한테 홍어사과
잠깐만.
콧물?
다시 봐봐.
그치? 아.
뭐 줬는데?
배추.
아, 나 마마 온다, 마마 온다. <laughs> 야, 너 배추는 안 먹어?
아니요, 원래 먹는데.
겐조, 겐조, 냠냠, 냠냠, 냠냠. 겐조 고장났다.
열어주세요.
잠깐만.
알맹이가 엄청나.
네, 최대한. 근데 똑같다.
근데.
먹고 싶어서.
저 자다 깬 사람.
나 진짜 좋아. 어디 먹어볼까?
너네 저기.
어머, 근데 이거 되게 크다. 이건 뭐야?
언니.
이게 하나에
수박이.
좋습니다. 마지막 저희가 그렇게 하도록 하죠.
70. 어떡하다고? 수박이?
노렸다.
아, 그래? 응.
수박 맛이 이상한데?
그냥 많이 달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 막 상하거나 그런 것 같진 않아.
잘 안 어울리는데?
조금
과일 맛이 다 별로지?
따로 노는데? 이거는 dragon fruit잖아. 얘는 뭐야 이거?
망고? 난 이게 더 맛있어.
아니, 약간 하수 냄새 나.
응? 진짜?
바나나가 섞였나?
그것보다
망바래.
바나나, 아, 망바야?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원래 흑기인 거 아니지?
맞아. 맞아.
점! 무치 점! 무치 점!
아이고, 우리 모찌.
친구 찾아 헤매는 마마.
마마. 내일 봐.